어, 탄젠트랑 이거 뭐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교점이란 얘기. 탄젠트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여러분? 봐봐. F라는 함수가 탄젠트인데 G는 상수 함수야. 둘이 만난대. 그러면 탄젠트 X가 삼분의 루트 삼이야. 그냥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잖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지? 이거지. 그럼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서 이거 만족하는 좌표를 구하면 되죠? 자, 탄젠트 그래프 여기다 그려볼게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야. 자, 이렇게 한 방에 그릴 수 있으면 그리시고 없으면 그려놓고 지우라고 했습니다. 그지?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까지만. 자, 얘가 이 파이고요. 얘가 파이고요. 얘가 영입니다. 영 이상 이 파이 미만 이렇게. 어, 근데 틀, 틀린 사람들 그래프도 안 그리고 틀렸으면은 하, 좀 그렇지. 그리지도 않고. 그려봐야죠. 삼분의 루트 삼 이쯤. 자, 이거 얼마입니까? 재보면 얼마야 이거? 음.
그 육십, 육십 도.
어? 호도법 어? 육십 도?
아니, 삼십 도.
자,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자, 그럼 얘는 얼마? 불러줘.
어디요?
요거 얼마야, 요거?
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죠. 자, 얘가 육분의 파이인데 여기서 파이 더하면 얘 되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요 길이가 육분의 파이니까 X, 여기서 요만큼도 육분의 파이다 이렇게 해도 되죠. 어쨌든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구하는 거는 뭘 구하는 거냐? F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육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칠 파이 이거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럼 얘는 F 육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고요. 탄젠트 삼분의 사 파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자, 삼분의 사 파이는 파이라는 x축에서 삼분의 파이만큼이 떨어져 있죠. 그러면 탄젠트 삼분의 파이와 같다라고 했고 요 사분면이 삼, 사분면이거든요. 탄젠트의 부호는? 부호는 뭐가 돼? 플러스가 되겠죠. 탄젠트는 삼이 플러스니까. x축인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를 더 간 거다라는 얘기죠. 이만큼 삼분의 파이를 더 간 거예요. 그래서 탄젠트 삼분의 파이고 삼, 사분면이니까 부호는 플러스인 거야. 자, 그럼 얘는 루, 끌까? 에어컨 춥지? 그지? 얘기를 하라니까 루트 삼 이렇게 되죠. 육십 도 루트 삼이에요. 맞죠? 된 거죠? 쉬운 거야.